중국 역사의 대부분은 신석기 이후 북방 민족이 남하해 정복 왕조를 이룬다. 하지만 이들은 중원 문화에 흡수돼 정체성을 잃는다. 거란족과 만주족이 모두 흔적이 미미해진다. 고구려가 강성했더라도 중원에 패배하던지 중원을 지배했더라도 정체성을 잃고 지금 중국어를 쓰고 있을지도 모른다. 신라의 삼국통일은 한민족 초기 공동체의 정체성을 유지한다. 북한의 고구려 정통성은 고조선, 고구려, 발해, 고려, 조선, 북조선을 주장한다. 신라를 인정하지 않는다. 북한은 요하문명이 한반도와 중원으로 이주한다. 주역에는 물시어간이고 종어간이라는 말이 있다. 만물이 시작하는 곳이 간방인 동북방이고 만물이 끝나는 곳도 간방이라는 말이다. 유전학 염색체 분석 결과 중국인의 원류는 서북방에서 넘어온 사람들과 동북방에서 넘어온 사람들이다. 서북방은 천산 너머 중앙아시아, 시베리아, 유럽이고 동북방은 요서 지역이다. 요하문명 홍산문화는 신석기 대릉하 상류와 요하 상류의 옥기 문화이다. 중국인의 기원이 되며 한민족의 기원이 된다. 내몽골 네이몽구 적봉시의 츠펑, 조양, 차오양 이 그 중심지가 된다. 홍산 문화의 홍산 붉은 산은 척봉시 동북방의 산이다. 홍산 문화는 척봉, 조양, 능원, 릉위엔, 객족, 하지, 건평, 젠핑, 우하량, 유어량이다. 정교한 옥기 신석기 문화의 중심이다. 중국은 이 지역이 황제의 고향이라고 주장한다. 절대 아니다. 유화 문명의 이 지역은 단군, 조선, 부여족, 예맥족의 활동 무대이다. 내몽골 적봉시에서 5,000년 전 유물인 흙으로 구운 남신상이 발견된다. 전형적인 몽골인의 모습으로 반가부좌를 하고 있다. 좌식 문화가 발달했고 중국인의 입식 문화와 대치된다. 주역에 나오는 말 물시어간 종어간의 간은 공간으로는 동북방을 의미하며 시간으로는 새벽을 의미한다. 간에서 만물이 시작되고 끝난다는 말이다. 팔계보다 중요한 간계는 창조와 완성의 주기를 관장하는 창조주의 자리를 말한다. 성경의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와 같은 말이다. 지구에서의 간방은 한반도이다. 인류 문명의 시발지가 한반도이다. 고대 문명의 시작은 아틀란티스보다 먼저인 레무리아 무인데 이는 여우 원숭이의 대륙이라는 말이다. 한반도를 말한다. 성원 호관은 때가 다 찼다는 말이다. 선천이란 과거사의 바가지가 안팎으로 다 깨져야만 후천 진화의 세상이 이루어진다는 말이다. 증삼이 말하기를 큰 바가지가 깨지고 작은 바가지가 깨지는 소리에 선천이 마감한다.